승리는 내 것일세, 승리는 내 것일세, 구세주의 보혈로서 승리는 내 것일세, 내 것일세, 승리만이 구세주의 보혈로서 항상 이기네. 아멘. 예, 오늘은 이기는 자가 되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약속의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십사 년, 이십오 년을 기다려서 이삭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기는 자는 믿음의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유업을 받는 자는 바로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리는 자, 그 믿음의 기업, 상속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후사가 된다. 주님과 함께 후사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내가 주는 물은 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원, 영원하도록 솟는 샘물과 같다 말씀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제단을 얘기할 때, 성전을 얘기할 때는요, 정말 그 제단에서 샘물이 솟아나듯이 말씀이 막 솟아나야 되죠. 그러니까 저는요, 잘 때도요, 밤새도록 성경을 틀어놓고 밤새도록 정말 그렇습니다. 찬송을 틀어놓고 그거를요, 끄질 않아요. 때로는 찬송을, 때로는 성경을 틀어놓는데요. 정말 자면서도요, 얼마나 정말 어떤 수면제보다도 더 어, 말씀을 듣고 자면요, 그렇게 잠을 잘 오고 악한 영들이 치고 들어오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말씀의 능력이 얼마나 정말 큰 능력인지 저는 어, 늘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칠 장 삼십팔 절 말씀하시죠. 목마른 자는 다 내게로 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내게로 와서 마셔. 그러면 너희가 어, 와서 듣고 들으면 난다. 그것은 바로 뭐예요? 믿음을 어, 듣고 나는 건 뭐예요? 말씀이라 말씀이에요. 그리스도의 말씀이다. 그래서 그거를 어, 듣고 너희가 난 자가 되라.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여기 칠 장 어, 삼십팔 절에서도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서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물이 흘러나리라 이렇게 했어요. 생수의 강물이요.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에스겔에서 보지만 정말 뭐 무릎에 뭐 허리에 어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헤엄칠 정도로 막 어, 어 많이 물이 가득 찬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정말 얼마나 갈망하며 사모하면서 정말 목마른 자처럼 정말 주님 앞에 나와서 그걸 들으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이기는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중생의 씻음을 통해서 성령을, 성령으로 또한 새롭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영생에 이르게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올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두루마기를 빠는 자처럼 너희가 정말 복을 받은 자로서 너희가 생명나무, 생명나무에 나아가라. 그래서 생명나무, 아, 살리는 그 말씀, 생명나무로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어, 이 세상에 그, 그 악을 보고 하나님께 뭐라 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개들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 왜 해필이면 돼지라고 안 그러고 <laughs> 개라 그랬을까요? 개는, 돼지는 그냥 꿀꿀거리고 먹, 먹, 먹잖아요. 근데 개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개들은요, 제가요, 참 놀라운 거예요. 요새 애완견을 많이 기-, 기르시잖아요. 근데 제가 개가, 개들은 뭐 이렇게 안에다가 넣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뭐 안고 다니고, 먹고 다니고, 뭐 별거 다 하시죠. 너무 이쁘니까. 저도 강아지를, 개를 좋아하는데. 그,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애완견 뭐 그런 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개들이라는 것은요, 돼지와 달리 개, 정말 그렇습니다. 강아지 어릴 때 새끼를 낳으면요, 너무너무 이뻐서 핥아주고 막 너무너무 이뻐하다가요, 걔네들이 크면요, 걔네들이 또 새끼를 낳는 남편이 되고 부인이 되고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그게 없어요. 그 성에 대해서 여자 남자 무슨 뭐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자녀야, 뭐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우리 한 사람은 어때요? 우리 하나님은 지정의를 가진 사람으로서 우리는 깨닫는 지혜, 깨닫는 감동을 주셔가지고 이것은 선이야, 이것은 악이야, 그걸 분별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개들, 그러니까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 말씀이 모를 때는 뭐 저도 죄를 져봤지만 하나님께서 그러는 거 이 개들이라고 얘기해요. 개들. 얼마나 속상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개들에게 뭐 정말 내가 어, 던져서 어? 그 정말 그 어, 던져서 개들이 먹는 거 달라는 한 여인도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는요, 어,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시당하고 멸시당했던 사마리아 여인처럼 우리는요, 정말 그렇습니다. 뭐 개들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무분별하게 정말 살아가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소돔과 고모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는요, 성적 타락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말세지 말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잠깐 순간에 에, 그렇습니다. 쾌락 때문에 우리가 범죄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그냥 이를 악물고 그냥 하나님 그냥 막 기도했습니다. 걷어가라고.
<laughs> 그 제가 뒤돌아보면 내가 어떻게 이런 기도를 했을까 이렇게 생각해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싫은 거예요. 제가 그냥 막 성령이 들어오니까 그냥 막 제가 막 그렇게 싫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그런 것조차도 막 느껴지는 어떤 그런 그런 것도 막 싫어가지고 하나님하고 막 씨름하고 싸우고 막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이 이기는 자가 된다는 것은요, 이 말씀을 계속 먹으니까요, 이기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술객들 막 술 먹고 막 이렇게 그냥 막 사람, 그리고 행음하는 자들, 정말 음행하고 간음하고 행음하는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배역하고 거역하고 자기들 멋대로 정말 우상을 만들어서 정말 그렇습니다. 그들은 살, 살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정말 그 짐승의 숫자를 받는다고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성 밖에 있는 자들이다, 이들은. 그러니까 살인하는 자, 또 우상 숭배자, 우리가 미워하면 살인한다 말씀하시죠? 그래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거짓말하는 자, 지어내는 자. 그랬으면 제가 그냥 막 선교지 있다 한국 들어오니까 막 뭐 저거 저거 막 그렇습니다. 뭐 남의 죄에 뭐 간섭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요, 남의 죄에 간섭하면서 자기들은요 뒤집어 쓰는 거예요. 그 죄를. 그러니까 그걸 다시 자기들이 용서, 용서를 구해야 하나님한테 천국 가죠. 그러니까 우리는요, 정말 그렇습니다. 돼지에게 뭐 진주를 던지지 말라고 말씀했어요. 아니, 거룩하게 살려고 몸부림치는데 거기다 대고 막 진짜 뭐 정죄나 하고 막 판단이나 하고 그런다면 어떻게 그 사람이 새롭게 변화되겠어요? 어떻게 거룩한 성인이 되겠습니까? 성인은 내 죄를 도말받고 내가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자이죠. 그래서 어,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완전한 자라는 것은 다윗처럼 내가 범죄하면 바로 무릎 꿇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그 죄를 바로 고백하고 바로 용서받는 자가 바로 완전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내가 투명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정말 거짓말하고 지어내는 자가 되지 마라. 하나님께서는 어, 죄를 용서받으면 하나님은 다시도 기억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저도 어떤 데 정죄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얘기하지 마라. 비판하지 마. 판단하지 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그 새 예루살렘 성전에 너희가 들어가려면은 너희가 이렇게 샘솟는 생물, 샘물처럼 너희가 정말 그런 정말 생수의 강물이 흘러나는 배가 되라. 그래서 너희가 정말 목마르지 아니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세상을 이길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부가 남편을 기다리는 그런 단정한 모습에서 정말 그렇습니다. 신부의 영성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준비된 자, 하나님을 준비하는 자가, 자가 누구예요? 새하늘 새 땅, 처음, 처음에 하늘과 땅이 다 없어진대요. 그리고 바다도 없어진대요. 세상이 없어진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새하늘 새 땅을 지으시고 우리에게 너희들은 신부로서 단장하라. 주님이 오실 그 길을 너희들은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예수를 믿지 않았으면 저도 동일하게 막 뭘 그렇게 범죄하고 아직까지도 막 그냥 어, 잘못 살았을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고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와서 막 친히 역사하시고 새롭게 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중생의 역사를 통해서 나를 새롭게 하시니까 너에게 눈물이 이제 없어. 내가 네 눈물을 씻겼느니라. 내가 네 눈물을 씻겨줄게. 너는 이제 사망이 없어. 너는 이제 애통하는 곡이 없어. 너는 곡하고 애통하고 너는 그럴, 그러지 않을 거야. 이제는 너는 정말 아프지도 않을 거야. 다 지나갔어. 이제 옛 것은 지나갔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가 이 개들아 막 이래도 정말 그렇으면 나한테 개들아 이러지 않은 게 다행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감사한 거예요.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 감사한 거. 나를 정말 그렇습니다. 새롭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한 거죠. 만물을 새롭게 하신 하나님, 이제 새 예루살렘의 성에 우리를 이끌어 드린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에 가면요 어때요? 열두 문은 진주로 됐대요. 열두 문의 위에 이름은요 열두 제자가 적혀 있대요. 열두 기초석에는요 열두 사도가 적혀 있대잖아요, 이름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우리는 어디에 이름이 적혀 있는지 모르겠지만 생명록에 적혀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세상의 것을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께서 생명록에 내 이름이 적혀 있나 다시 한번 확인하라 이렇게 말씀해요. 제가 좀 전에 어디를 잠깐 갔는데 누구를 만났어요. 그런데 나이가 한 뭐 진짜 육십오 한 뭐 그렇게 된 것 같긴 한데 한 육십오 넘은 것 같은데 어, 젊은 가수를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 그 사진에 어, 이렇게 키면은 딱 그 남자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남자가 누구냐 그랬더니 무슨 가수라 그래요. 그래서 제가 텔레비를 안 보니까 잘 몰라서 아 누구 아 그래요? 유명한 유명한가 보죠 했더니 어, 이 사람을 모르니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좋아한다고. 그러면서 막 자랑을 해서 내가 어우 참 잘생기긴 했는데 그림에 떡이네요. 내가 그랬어요. 어 그랬는데 그것을 내가 보면서 이제 느낀 게 있어요. 아, 세상이 잘못됐구나. 세상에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은 그런 어떤 그림 같은 정말 만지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의 그 사진을 보고 거기 그냥 빠져가지고 그것만 봐도 그냥 황홀한 거야. 그것만 봐도 나가 녹아져 그냥. 아워 이쁘다는 거예요. 그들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야 돼. 예수 믿는 사람도 그런 사람이 있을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더 내가 사랑하는 게 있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기는 자라는 것은 내가 정말 그 믿음의 유업을 받을 자로서 내가 세상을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외에 어떤 것도 더 사랑하면 안 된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로마서에서 칠 장에서 보면은 그 말씀 있잖아요. 마음의 법과 어, 사, 죄의 법이 있는데 너희가 어? 싸워서 이겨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는데 마음의 법과 죄의 법에 싸워서 너희가 이겨야 된다. 그럼 죄를 이겨야 돼요? 마음의 법을 이겨야 돼요? 죄를 이겨야 되죠. 죄와 사망을 이기려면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에서 정말 사망과 정말 그렇습니다. 죄를 이길 수 있는 그 어? 믿음이 들어야 되고 능력이 내 안에 있어야 되는 거죠. 내 안에 들어와야 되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서 정말 나를 새롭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저기 막 어, 그냥 지나가는 사람만 봐도 그냥 막 음심이 있는 사람들 하나 그러잖아요. 네가 생각만 해도 범죄하였느니라 그랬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을 어, 정말 에, 성전을 더럽히는 자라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속상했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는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승리를 주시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정말 마땅히 성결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 여 안에서 역사가 일어나야 되죠. 그래서 죄를 미워하고 우리가 성령으로 새롭게 되는 정말 중생을 체험한 자로서 우리가 거듭난 자로서 하나님 나라가 내 안에 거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죠. 그 사람은 바로 이기는 자가 되어서 영광의 기업을 받을 것이다. 지혜와 계시 정신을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한테 부어주고 기업의 영광의 영광의 기업의 풍성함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부르신 것이 뭐예요? 하나님을 나아가는 그것은 바로 바로 죄사함 받고 거룩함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의 부르심의 뜻은 바로 거룩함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제가 시간마다 강조하는 거지만 그렇지만 저도 인간이라 제 안 줘본 게 아니라 제 져봤습니다. 그래서 알아요. 그게 뭔지는 알아요. 그런 것이 순간순간 우리에게 다가왔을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이 뭐냐? 바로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역사해야 돼요. 그래서 나를 새롭게 하시고 그런 것들을 차단시키시고 나의 방패가 되고 산성이 되고 피난처가 되고 요새가 되고 어, 정말 그렇습니다. 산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보라 내가 속히 올게. 내가 속히 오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아, 줄 상이 내게 있어. 그러니까 상 받을 그걸 준비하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두루마리를 빠는 자가 되어서 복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을 자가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어떤 유명한 아 정말 훌륭한 뭐 명예 있는 가문의 에, 이, 정말 족보에 이름이 기록되는 걸 좋아하지 말고 생명록에 기록된 자로서 너희가 그것을 가지고 기뻐하고 주님 앞에 나와서 찬양하고 경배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음성을 듣는데 우리가 어떻게 들어요? 말씀을 깊이 묵상하니까 말씀이 없으면요 져요. 말씀이 어떻게 내 안에 있는데 어떻게 내가 범죄합니까? 말씀이 들어오면요 정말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 양심이 찔려가지고. 그러니까 머리로만 아니까 그러죠. 머리로만 성경을 읽으니까 그냥 지성인만 돼가지고 그냥 머리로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우리는 매일 그냥 흥분하고 그냥 분노하고 그냥 내가 그냥 비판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머리로만 그 지성인답게 살지 말고 영성인으로서 마음에 내가 마음에 이 말씀이 들어왔어. 그러면 영성인으로서 내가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내가 평안에 정말 그렇습니다. 그 이르도록 너희가 그 말씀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면 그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과 대화하는 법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늘 내 곁에 계신 하나님을 잊지 말라 그래요. 제가 순간순간 잊고 어떨 때 잠잘 때 이렇게 괴로움을 이제 어떻게 공격이 왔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한테 딱 귀뜸하세요. 내 옆에 누가 있지?
그러면 내가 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의 영이 너와 함께하느니라 그랬어요. 내 우편에 그늘 내서 너와 함께하느니라 잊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적용할 때 악한 영들은 한 길 갔다가 일곱 길로 주령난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곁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항상 의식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그랬어요. 그러면 참빛 되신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왔어요. 주님이 내 안에 들어왔어요. 아, 아도나이 하나님, 아, 주님, 나의 주인 되신 my Lord 하나님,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아, 엘샤다이 하나님, Almighty God, 아, 정말 야훼 하나님, 정말 우리 하나님 치드케누 하나 로이 로이 하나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니시 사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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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 라파 하나님께서 너무나 우리에게 정말 다 나는 이렇게 너희를 지키는 여호와라는 걸 말씀하셨어요. 엘로힘 엘엘료니 하나님, 니시야 사마 여호와 이레이신 하나님, 샬롬이신 하나님, 나는 너와 함께한다. 아니, 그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지켜준다는 거. 너는 승리하는 여호와 니시 하나님을 기억하라. 너는 여호와 라파 치료 하나님을 기억해. 너는 샬롬이신 평강의 하나님을 기억해. 하나님, 너는 로이 하나님 정말 나는 너의 목자인 것을 기억해. 부족함이 없어 너에게. 치드케누 나는 의의 하나님을 너는 기억해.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나는 스스로 계신 자의 야훼 하나님을 기억해. 하나님께 말씀하죠. 나는 전능자야. 나는 전능자야. 나는 Almighty God. 나는 전능자야. 어, 여호와 열, 여호와 샤, 샤다이 하나님을 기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우리에게 뭐 정말 그렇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께서 나는 너와 함께, 내가 네 우편에 그늘에서 내가 너, 너를 도와줄 거야. 나는 너를 지켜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빛이 있으니까, 빛이 내 안에 들어오니까 내 안에 참빛 되신 주님께서 역사가 일어나니까 내 안에 죄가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기청정기처럼 나를 정말 어, 새 공기가 들어오고 정말 그렇습니다. 그 더러운 공기가 나가는 것처럼 내 안에 말씀으로 공기가 청정이 돼서 그냥 빠져나가고 좋은 공기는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너희가 빛 가운데 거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했죠. 그러니까 빛 가운데 거하는 자가 돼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정말 우리가 진주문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열두 진주문으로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열두 기초석이요? 열두 보석을 저는 암송도 못해요. 제가 아는 거는 한두 가지밖에 없어요. 보석도 저는 이름도 몰라요. 그런데 천국 가면은 하나님께서 정말 그 새 예루살렘 성에는요 열두 보석으로 장식이 됐다잖아요. 정말 보석 이름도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저는 금밖에 모르겠는데 다이아몬드하고. <laughs> 무슨 말씀 아시죠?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뭐, 어, 뭐 얼마나 많은 반지를 끼고 다니는지 얼마나 많은 보석들을 어, 걸고 다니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는요 그런 게 없어도 된다는 거예요. 천국 가면은 너무너무 많은 정말 보석이 막 그냥 번쩍번쩍 번쩍번쩍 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 하늘 나라 천국을 사모하는 자가 된다면 우리가 얼마나 행복하게 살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종말에 너희가 이제 바르며 옳으며 경건하며 하나님의 앞에 나올 때 정말 칭찬받는 자, 사랑받을 만한 자가 되어서 너희가 이기는 자답게 너희가 상받을 그날까지 승리하라는 말씀, 내가 너에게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너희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말 나머지 인생이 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몰라요. 이제 환난이 오기 전까지 우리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정말 돌림받을 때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선한 일을 하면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을 이름을 높이면서 그 이름을 높이고 영광을 나타나는 복된 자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나는 축복의 백성들이 되어서 승리의 개가를 부르시기 바랍니다.